안녕하세요. IZONE 유진입니다.
나의 입덕 포인트는?
제 입덕 포인트는 음... 약간 대형견 같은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자주 쓰는 단어 감탄사는?
저는 음, 오, 아, 이 세 가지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요즘 나를 가장 설레게 하는 것은?
가장 설레게 하는 건 음식? 요즘에 최근에 운동을 하고 있어서 운동을 끝나고 나면 엄청 배고플 때가 많은데 그 다음날에 아침에 일어나서 먹을 생각을 하면 이제 엄청 설레하면서 잠에 드는 것 같아요.
어릴 때 내 장래희망은?
저는 선생님 아니면 승무원이 하고 싶었어요. 음, 선생님이 되고 싶었던 이유는 뭔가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항상 너무 잘 해주셔서 그 인상이 너무 좋게 남았었고, 승무원도 저 첫 처음 해외여행 갔을 때도 승무원분들이 너무 멋있어 보여가지고 꼭 해보고 싶었어요.
최근에 먹었던 것 중 가장 맛있었던 음식은?
음, 아, 촬영날 먹은 그 촬영 전날에 이제 붓기 빼려고 아무것도 안 먹고 그 다음날에 딱 그 갓 배달 온 치즈볼을 먹었을 때 정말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어요.
내 보물 일 호는?
보물 일 호는 음, 핸드폰?
내가 제일 자신 있는 운동은?
운동은 줄넘기, 줄넘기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 장르는?
영화 인사이드 아웃? 그때 아빠랑 같이 영화를, 이 영화를 처음 봤는데 되게 재밌고 감동적이었던 기억이 있고, 또 뭔가 그 영화 내용 스토리가 뭔가 되게 엄청 창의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 번 더 봤던 기억이 있어요.
나의 눈물 버튼은?
멤버들? 뭐 이렇게 뭐 콘서트 같은 데서 멘트를 하거나 그러면은 이제 막 멤버들이 울게, 울면 뭔가 저도 울컥하는 그런 게 있고, 또 제가 멤버들 얘기하다가 울컥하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이십사 시간의 자유시간이 주어진다면 가장 하고 싶은 일은?
이십사 시간이면 일단 점심쯤에 일어나서, 어, 친구들 만나서 방탈출에 요즘 좀 빠져 있어가지고 방탈출 게임을 하러 갔다가 이제 맛있는 것도 먹고 코인 노래방도 가보고 싶어서 코인 노래방도 가고 싶어요.
나의 좌우명은?
항상 열심히 하자.
고치고 싶은 나의 습관은?
다리를 떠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그걸 좀 고치고 싶어요.
배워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배워보고 싶은 것. 저는 서핑이요. 서핑을 꼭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얻고 싶은 수식어는?
어, 매력 있고 예쁘다, 예쁘고 귀엽다 이런 수식어도 좋은데 뭔가 잘한다라는 그런 수식어가 붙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만약 지금 가수가 되지 않았다면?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이니까 아마 친구들이랑 열심히 학교를 다니고 있지 않았을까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향은?
전 향에 민감하진 않아서 그냥 달달한 것도 좋아하고 가끔 약간 기분에 따라 향이 바뀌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나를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파랑머리에.
나에게 아이즈원이란?
아이즈원이란 음, 소중한 친구들 같은 언니이자 동생인 것 같아요.